일하는 자가 그 수고로 말미암아 무슨 이익이 있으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노고를 주사 애쓰게 하신 것을 내가 보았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실 때도 있지만 죄악 때문에 우리를 미워하실 때도 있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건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성립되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은 하나님이 주장하시며 이렇게도 되게 하시고 저렇게도 되게 하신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의 인생이 그렇다 이 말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되어지는 일들의 그 기한과 때를 우리는 모릅니다. 11절 볼까요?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에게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이 12절 가볼까요? 사람이 사는 동안에 기뻐하며 선을 행하는 것보다 나은 것이 없는 줄을 내가 알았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덕으로서 덕을 갚고 고등으로 원수를 갚으라, 이런 말도 있습니다. 13절 볼까요? 사람마다 먹고 마시는 것과 수고함으로 낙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선물인 줄을 또한 알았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가 먹고 마시는 목적이 수고하여 선을 이루는 데 있다 이 말씀이십니다.
아멘.
사람이 사는 목적이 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그렇다면 이 세상에 당하는 모든 근심거리와 수고하는 그 수고거리는 우리에게 문제될 것이 없다 이 말입니다. 우리는 수고하려고 이 땅에 태어났습니다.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으로 태어났다 이 말입니다. 어떤 수고로운 일이나 내게 주어지는 괴로운 사건들이 우리에게 찾아온 것을 조금도 이상하게 생각할 것이 없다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모든 수고는 우리가 영원을 사모하는 소망으로 능히 감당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우리 주신 선물이십니다. 예, 선물이에요.
아멘. 아멘.
자, 3장 21절 갑시다. 결론입니다. 인생의 혼은 어디로 간다고요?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간 줄을 누가 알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인생의 죽음과 짐승의 죽음이 어떻게 동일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인생의 혼은 위로 올라가고 짐승의 혼은 아래 곧 땅으로 내려가는 것을 누가 알냐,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시험하신답니다. 이렇게 우리 삶 가운데서 참 거룩한 시험이죠. 그 시험을 능히 통과하고 결국은 하나님의 도성, 저 영원한 천국의 백성으로서 이 땅에서 구별되고 참으로 회복된 우리의 인생을 거기까지 하나님께서 올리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그 열심을 우리가 따라가는 우리 인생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